이런 기업들을 살림에 있어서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가 중요한 겁니다. 자, 저는요, 세 가지를 꽂아볼게요. 자, 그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관세, 노조, 전기료. 현 시점에서 이게 해결이 안 되면요, 절대 기업들이 살 수가 없습니다. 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와 관련돼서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 더 나아가 이재명 이걸 해결할 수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그 얘기들 쭉쭉쭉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관세부터 좀 전해드릴게요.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관세를 중국만 때리는 게 아니라 왜 동맹국인 우리나라까지 때린다고요? 바로 중국이 우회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요, 우리나라도 당연히 해당이 된다고요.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최근에 그러면 우리나라를 통한 중국의 우회 수출량이 얼마나 될지가 중요한 거죠. 자, 보시면요, 올해입니다. 얼마 안 됐어요. 지난 사월 달입니다. 국산 둔갑 대미 우회 수출이 오히려 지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로 증가를 하고 있느냐? 일 분기만 무려 이백팔십오억이에요. 이 이백팔십오억이란 양이 어느 정도 되냐면요, 이미 지난해를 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표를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입니다. 지난해가 이백십칠억이었다면 벌써 이번 올해는요, 일 분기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백팔십오억으로 지난해 일 년을 다 넘어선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야말로 역대급 중국의 우회 수출이 적발이 되는 것이고, 이걸 당연히 미국이 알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걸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원래 윤석열 정부 시절에는 뭘 했었냐면요, 첫 번째, 관세청이 국산 둔갑 대미 우회 수출 관련돼서 집중 단속을 했습니다. 두 번째, 이것도 안 되니까 심지어 법까지 만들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이재명 정권이 대권을 먹었습니다. 바꿔 말해서 과거 윤석열 정부가 했던 관세청의 집중 단속을 할지 안 할지, 더 나아가서 법 개정을 할지 안 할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요, 안 한다라는 생각이 더 가득하지 않습니까? 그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런 모습을 우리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어디 미 트럼프 대통령 똑같이 바라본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철강, 알루미늄 관세와 관련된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두 배로 뛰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우리나라 바로 해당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어떻죠?
업체들이 전전긍긍해요. 왜냐? 수출이 바닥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전전긍긍한 업체들은 어떤 업체들이 있을까요? 물론 대기업도 있겠지만 어디도 있습니까? 중소기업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까요, 실제 철강 알루미늄 관세와 관련돼서 중소기업들이 비상이 걸린 겁니다. 안 그래도 이십오 퍼센트의 비상이 걸렸는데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요, 뭘 하고 있느냐? 아예 지금요, 계약이 엎어질 위기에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철강, 알루미늄 관련된 중소기업들이 얼마나 문제가 큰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중소기업들은 이렇게 전전긍긍하는 가운데 실상 대기업들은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어떤 소식이 들렸냐면요, 현대제철이 문을 닫았습니다. 진짜예요? 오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 현대제철 포항 이 공장이 무기한 셧다운을 내렸어요. 왜냐? 수출을 해도 남는 게 없잖아요. 철강을 만들어도 남는 게 없잖아요. 어떻죠? 그러니까 아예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자, 그만큼 우리 관세와 관련된 문제가 얼마나 심한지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잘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이 관세 문제를 잘 해결할 사람처럼 보입니까? 전혀 아니죠. 왜냐? 셰시 발언을 했기 때문이죠. 자, 보는 것처럼 이 미 관세와 관련된 어떤 문제가 벌어지고 있는지, 실제 이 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과연 이걸 해결할 수 있을지 굉장히 의문점이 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자, 어떤 문제냐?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현대제철이 관세와 관련돼서 포항 이 공장 무기한 셧다운을 내린 겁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건 이거예요. 과연 그러면 현대제철이 이번에 셧다운을 내림에 있어서 관세만을 가지고 셧다운을 했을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현대제철이 지금 이렇게 한국 공장은 무기한 셧다운을 내리는 가운데 뭘 하고 있냐면요, 미국에다가 수조 원을 투자해서 제철소를 짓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한국에서 철을 만드는 게 아니라 미국 가서 철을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미국의 제철소를 짓는 현대제철 인천 공장은요, 셧다운하고 있는 겁니다. 자, 뭐죠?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건 관세를 맞을 것인지 관세를 맞지 않게 미국에 가는지, 즉 관세 문제 때문에 지금 현대제철이 미국에 가서 제철소를 만든다 라는 해석을 낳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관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가장 고질병이 뭐죠? 누가 뭐라 그래도 노조예요. 노조. 실제 외국 기업들이 우리나라를 들어오고 싶어도 노조의 불법 파업 때문에 제대로 된 투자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우리 기업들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서 보여드렸던 현대제철은 이 노조와 관련돼서 얼마나 문제가 있었냐? 자, 신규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그때 당시 현대제철 노조가 사장실을 점거, 점거했어요. 뭐 해달라고? 현대차처럼 특별 공로금을 달라고요. 바꿔 말하면 돈을 더 달라는 겁니다. 월급 받고 성과급도 받았는데 거기다가 특별 공로금이라고 더 달라 그러는 거예요, 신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 사장실 점거가 며칠 만에 끝나게 되느냐? 구십 일도 넘었고요. 무려 백 일도 넘었습니다. 백 일이 넘게 현대 제철의 사장실을 점거해서 돈 줘! 라고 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언제라고요? 이천이십이 년이라고요. 그런데 지금 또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 일을 똑같이 하는 겁니다. 노조 파업에 현대제철이 문을 닫았어요. 뭐 때문에? 노조들이 현대차만큼 성과급 달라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올해 현대제철이 십육 일 만에 직장 폐쇄를 했, 해지를 했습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지죠? 지금 노조 때문에 문을 닫은 게 이천이십이 년도 있었고 이천이십오 년도 있는 겁니다. 그럼 여쭤보는 거예요. 이게 기업 운영이 되겠냐고요. 절대 안 되죠. 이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죠? 현대제철이 미국에다가 제철소를 짓겠다라고 수조 원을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왜 현대제철은 미국에다가 제철소를 지을까? 물론 앞서 말씀드린 관세 문제를 해결한 것도 있겠지만요. 어떤 거? 노조 때문이라고요. 자, 실제 미국은 노조 가입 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되게 적어요. 사실상 미국은요, 노조를 가입하지 않은 거나 마찬가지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음, 이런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노조는 어떤 일을 벌이고 있죠? 돈을 더 달라고 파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게 불법 파업이에요. 그러면 미국의 근로자들은요, 돈을 벌기 위해서 뭘 할까요? 파업이 아니라 이직을 해요. 이게 바로 차이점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노조는요, 기업들을 향해서 돈을 더 달라고 불법 파업을 벌이지만 미국은요, 불법 파업을 벌이지 않고 근로자들이 내가 더 좋은 급여를 받기 위해서 새로운 직장으로 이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럼 여쭤보는 거예요. 기업들이 어디 가서 지금 기업 활동을 편할까요? 미국이죠. 왜냐?
강성 노조 없어, 불법 파업 없어, 심지어 관세까지 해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당연히 현대제철이 미국에 가서 수조원을 투자해 제철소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라는 겁니까? 그런 과정 속에 우리나라 공장들은 하나 둘씩 문을 닫는다라는 겁니다. 충기 여러분들, 그러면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 경제에 굉장한 타격이 되는 겁니다. 왜냐? 현대제철이라는 곳은요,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입니다. 공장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 공장들이 하나 둘씩 닫게 되면은 일자리가 줄어들게 되고, 그 일자리가 줄게 되면요, 어떻게 될까요? 지방 경기가 활성화가 되지를 못합니다. 왜냐? 현대제철 제철소가 서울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들 어디 있습니까? 지방에 있습니다. 즉, 이 거대한 현대제철이라는 곳이 공장문을 닫게 되었을 때 일자리를 잃는 것도 문제겠지만, 현대제철 근로자들을 통해서 먹고 살았던, 장사를 했던 소상공인 분들도 문을 닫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의 관세 때문에 현대제철이 미국으로 가는 것도 있겠지만 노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에 가는 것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쭤보는 겁니다. 첫 번째, 이재명이 지금 이 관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요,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 노조 문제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특히 어떤 것? 불법 노조들의 불법 파업에 대해서. 그런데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은 뭐라고 있습니까? 오히려 그 불법 파업을 할 수 있는 노란 봉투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심지어 뭐까지 하고 있죠? 이재명이 기업에서 성장을 외친 다음날 노조에 가서 노란 봉투법 재추진을 약속까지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이재명이가 대권을 먹었다고요? 음, 여쭤보는 겁니다. 노조 문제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기업들이 우리나라 기업 활동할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는 것처럼 관세 문제도 관세 문제지만 노조 문제도 보통이 아니다. 이 두 가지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들이 해외로 지금 하나둘씩 떠나가고 있고, 실제 지금 하나둘씩 문을 닫고 있고, 일자리가 사라지고 지방 경기가 지금 망하는 모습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대제철이 미국의 수조원 투자를 제철소를 짓기로 만들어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런 가운데 현대제철이 왜 또 미국에 갔느냐? 자, 관세, 노조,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전기료예요. 전기료. 자, 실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전기세를 얼마나 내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전력 사용량 십 대 기업의 전기료 부담입니다. 삼성전자 삼 조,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조, 현대제철 일 조, 삼성 디스플레이 구천억, 엘지 디스플레이 구천억, 포스코 오천억, 엘지화학 육천억, 에스오일 육천억, 에스케이에너지 사천억, 한국철도공사 오천억입니다. 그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십 조나 가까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모든 기업들이 어떻죠? 삼성전자 반도체 만드는 곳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만드는 곳이에요. 현대제철 철 만드는 곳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실제 우리나라와 관련된 미래 먹거리, 티비, 냉장고 이런 거 만드는 곳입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마찬가지고요. 여쭤보는 겁니다. 지금 이 하나하나가 다 어떤 것입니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기업들이고 우리가 수출할 수 있는 주요 품목을 만드는 기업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업들이 지금 한 해에만 다 합쳐서 십조 원이 넘는 전기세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현대제철만 하더라도 일 조를 내고 있습니다. 일 조를. 자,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대제철이 미국에 갔다고요. 근데 현대제철이 미국에 가면서도 한 가지를 골라서 갔습니다. 어디냐? 그 많은 미국 지역 중에서도 바로 이곳을 갔어요. 루이지애나. 왜 여길 가냐? 전기료가 낮아요. 미국 평균보다 주거용이든 산업용이든 전기료가 낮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전기료 낮은 곳에 가면요, 당연히 전기세를 적게 내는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기업들은요, 더 많은 이윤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대제철이 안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안 갈 이유가, 신규 여러분들. 자, 그럼 보십시오. 미국 시장이라는 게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첫 번째, 관세 해결돼. 두 번째, 노조 해결돼. 세 번째, 전기료 해결돼. 현대제철이 안 가는 게 이상한 거죠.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이걸 현대제철만 알겠냐고요. 다른 기업들이 다 알죠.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나라를 떠나는 기업들이 한두 군데가 아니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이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입니까? 외국 기업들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기업들입니다. 우리나라 기업들. 우리나라에서 기업 운영을 통해 일자리를 만들고 그 일자리를 통해 국민들이 돈을 벌고 그로 인해 우리나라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노조, 관세, 전기료 때문에 떠나고 있다고요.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자, 한 방에 안 떠납니다. 서서히 떠날 거예요. 쥐도새도 모르게 떠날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경기가 지금 당장은 가파르게 망하지 않겠지만 가면 갈수록 이 폭은요, 넓게지게 될 것이고 그 폭은 우리에게 분명히 피부에 와닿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럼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세 문제, 노조 문제, 한 가지가 더 뭐 있죠? 전기료 문제가 있다고요. 그러면 왜 기업들이 이 전기료와 관련돼서 우리나라가 아니라 미국으로 나갈까? 자, 바로 이것 때문이죠. 자, 문재인이 뭐 했죠? 탈원전을 했습니다. 실제 문재인 정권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 탈원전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 전기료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강행했어요. 심지어 탈원전 때 사십 퍼센트 전기료가 폭등한 걸 보고를 알고도 뭉갰습니다. 그럼 중요한 건 이런 시청자 여러분들, 그러면 전기료를 올려야 되잖아요. 왜냐? 안 그러면 한전이 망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탈원전으로 인해서 한전이 어마어마한 손해를 받고 그 한전의 손해를 메꾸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전기료를 올려야 돼요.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전기료를 올림에 있어서 국민들한테 올리겠습니까? 소상공인분들한테 올리겠습니까? 아니죠. 왜? 표 떨어지니까. 그러면 어디를 올렸냐? 기업들만 올렸습니다. 산업용 전기요금 기업들만 올렸다고요. 가정 소상공인 유증은 그대로 간 겁니다. 왜냐? 표 떨어질까봐. 그런 식으로 지금 산업용 전기요금이 무려 구 점 칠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런 식으로 이십 대 기업의 전기료가 일 점 이조 원 이상이 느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그럼 여쭤보는 겁니다. 기업들이 이거 다 갖고 우리나라에서 기업 운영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 모든 위험 부담감을 안고, 이 모든, 모든 부담감을 안고 우리나라에서 기업을 운영할 필요가 있겠냐고요. 이게 어느 정도 올랐냐면요, 주택용보다 산업용 전기가 더 비싸졌습니다. 자, 원래는 우리는 어떤 생각입니까? 기업들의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기업들이 더 많은 기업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우린 당연히 산업용 전기가 주택용보다 싸다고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재인 정권 탈원전 때문에 전기료를 산업용 전기만 올리다 보니까 결국에는 주택용보다 산업용 전기가 더 비싸게 되는 이런 결과를 초래했다라는 겁니다. 자, 표가 이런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래 이천오 년까지만 하더라도 어땠죠? 두 배 가까이가 산업용 전기가 싸졌습니다. 근데 지금 그게 서서히 서서히 오르다가 문재인 정권 때 역전을 했다고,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현재 기업 상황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기료를 잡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원전 정상화를 해야죠. 실제 탈원전 철회를 안 하면 이천삼십 년 전기요금 최대 사십사 퍼센트까지 오릅니다. 그럼 어떻죠? 이거를 이재명이 일반 국민들한테 내게 하겠냐고요. 민주당이 소상공인분들한테 내게 하겠냐고요. 과거처럼 뭐 할까요? 결국에는 산업용 전기만 올리겠죠. 어디? 기업들만 부담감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기업들이 우리나라를 떠나는 속도는 더 넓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다른 나라들은 기업 전기와 관련돼서 싸게 해주니까, 언제든지 오라 그러니까 이 매력적인 곳을 기업들이 안 갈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기업들을 뭘 원하고 있냐? 이런 걸 원하고 있습니다. 원전 민간 참여 허용해달라고요. 왜냐? 전기료 폭탄 때문에 지금 기업 운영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죠? 우리나라는 당연히 원전을 해야 됩니다. 그 원전을 통해서 기업들한테 싼 전기를 계속해서 공급해줘야지만 기업들이 기업 운영을 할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 계속 기업들이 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은 뭐하고 있죠? 반대로 가잖아요. 지난 대선 시절에도 원전 관련돼서 필요성, 위험성 병존한다 라고 말하며 아리까리하게 얘기하더만 대선 토론회 당시에는 김문수 후보가 원전 안전하다 라고 말했을 때 이재명 뭐라 그랬죠? 우리 원전 관련돼서 그 안전성을 후쿠시마 체르노빌에 비유해서 위험한 것처럼 얘기를 했습니다. 심지어 뭐라 말하고 있습니까? 기후에너지부를 신설해서 신재생 중심으로 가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쭤보는 겁니다. 이렇게 가는 순간 전기료는요, 절대 싸지지 못합니다. 오히려 전기료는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부담은 당연히 기업들에게 전가가 될 것이고 그 부담을 안고 있는 기업들은 당연히 매력적이고 전기료가 싼 다른 나라로 떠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들이 미국으로 떠나고 있는 거예요, 신규 여러분들. 자, 그럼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우리나라 경제를 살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뭐라 말씀드렸죠? 바로 관세, 노조, 전기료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해결을 안 하면요, 절대 우리나라 기업들은요, 상생을 할 수가 없어요. 기업들이 활동을 어려워 당연히 우리나라 경제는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 모든 일들을 보면 관세, 노조, 전기료 해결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절대 아니죠. 왜냐? 관세만 하더라도 셰시의 발언 때문에 힘들죠. 노조는 민노총 눈치 보느라 힘들죠. 전기료는 지금 원전이나 신재생한다고 말하니까 힘들죠. 여쭤보는 겁니다. 이게 해결이 되겠냐고요. 어떻습니까? 내려올일만 남았다라는 겁니다. 내려올일만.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뭡니까, 신규 여러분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지금 이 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실제 우리 경제와 관련된 어떤 게 원인인지, 그리고 그와 관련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겁니다. 왜냐? 그래야지 우리가 목소리 낼 수 있는 거잖아요.
누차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냥 우리가 이재명 못한다, 이재명 틀렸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현 시점에 어떤 문제가 있고 이 나라에 어떤 걸 해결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고 목소리를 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거꾸로 간다면요, 이건 누구 책임이죠? 이재명 책임이죠. 왜냐? 우린 여러 차례 말했어요. 그게 문제라고. 우린 여러 차례 말했습니다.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근데 그걸 거스르는 것은 이재명이 온전히 책임을 져야 되고 그 책임은 이재명뿐만 아니라 이재명을 뽑은 사람들까지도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요, 공격이라고요. 이제 우리가 문제를 삼는 겁니다. 과거 좌파들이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잘함에도 불구하고 못했다고 말하는 것처럼 우린 뭘 하면 되겠습니까? 못하는 걸 못했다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계속 내용을 정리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우리 충규 여러분들 함께 목소리 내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빨리 이재명 지지율을 떨어뜨리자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날씨가 점점 더워집니다. 우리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컨디션 관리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